그리고 우주 밖의 온도는 얼마나 되죠?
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우주의 온도는 우주 배경 복사로 측정하는데 이 칠백이십오 켈빈 정도 됩니다. 섭씨로 바꾸면 영하 이백칠십사 도 정도예요. 매우 춥죠. 우주 밖으로부터 우주 안으로 들어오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 우주 밖의 온도 측정은 불가능합니다. 그러므로 우주 밖의 온도는 누구도 모릅니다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